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강해 서른여덟 번째 꼭지는 이사야서 삼십팔 장입니다. 의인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실 텐데요. 먼저 본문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니라. 이사야가 이르기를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초에 붙이면 왕이 나으리라 하였고 히스기야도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갈 징조가 무엇이냐 하였더라. 아, 야고보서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의인, 의인이 어떤 사람이 의인입니까? 죄가 없는 사람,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의인이겠죠. 그런데 구체적으로는 히스기야가 삼 절에 하나님께 아뢰는 말씀이요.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동한 것, 행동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그런 사람이 의인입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그를 찾아가 말합니다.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살려주십니다. 십오 년간 수명을 연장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깊이 생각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들이 므낫세 왕이에요. 유다 왕국의 왕들 가운데에 가장 악한 왕이었죠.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십오 년 수명을 연장받고 낳은 아들이 바로 므낫세입니다. 저는 그 히스기야가 십오 년 수명을 연장받고 그리고 또 므낫세를 낳고 그 므낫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악한 왕이었던 것을 함께 어우러져 생각할 때마다 아, 사람이 병이 낫는다는 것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선하게 사는 거죠. 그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예, 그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제가 요즘에 어, 아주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요, 미국, 우리의 동맹국 미국에 진실이 없어졌어요. 우리나라도 여론조사하는 거요. 그거 저는 믿지, 믿지 않습니다. 진실이 보이질 않아요. 그냥, 어, 그냥 여러분 여론조사라는 게 그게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왜 의미가 없냐 하면은요, 자기 편 사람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전화한 거 사실이고 그 사람이 응답한 거 사실이에요. 그런데 자기 편에게 전화를 하면 아, 그러면 제삼자가 전화 걸 대상을 만들어주면 되지 않느냐? 어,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 대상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어느 한쪽에 편향적인 데이터를 그런 데이터를 준다 그러면 그 뭐 아무 의미 없는 거죠. 미국이 그렇잖아요. 미국 선거할 때 보면은요, 아, 그냥 뭐 계속 바이 뭐 카말라 해리스가 이긴다, 카말라 해리스가 이긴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오직 여론조사 기관 두 명, 두 곳, 두 곳만 트럼프가 이긴다 그랬습니다. 압도적으로 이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미국이란 나라의 그 언론들이요, 미국의 메이저 언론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요, 진실이 없어요. 이번에 어, 로스앤젤레스에서 지금 뭐 불법 이민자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불법 입국자죠. 이민자들이 아니죠. 불법으로 입국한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켰고, 어, 그리고 그 캘리포니아 주지사 하는 그 사람은 그 불법 입국자들에게 어떻게든지 시민권을 주어서 그들이 투표를 한다고 그러면 그 뭐 주구장창 자기가 캘리포니아 주지사 해먹을 것은 당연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 사람은 어떻게든지 그 사람들에게 시민권을 주려고 막 온갖 꾀를 다 내죠. 그런데 연방정부에서 딱 막고 있잖아요. 그랬더니 그 민주당 하원, 민주당의 주하원입니다. 연방 하원이 아니라 캘리포니아의 민주당 소속의 하원 의원들이 가서 부추겼잖아요. 네. 그리고 사람들이 나가서 그렇게 어, 경찰차를 불태우고 연방기관을 습격을 했어요. 그런데 어, 그, 그 사람들 뉴스에 나오는 거 보니까 largely peaceful, largely peaceful 그러더라고요. 대체로 평화스럽대요. 아니, 경찰차를 불태우고 연방기관을 갖다가 습격하는데 그게, 그게 peaceful한 시위입니까? 진실이 없어졌어요. 그런데 그 미국 언론을, 우리나라 언론들은 미국 언론을 계속 베껴 쓰잖아요. 특히 씨엔엔 같은 데는 뭐, 아우, 그건 뭐, 네. 정말 진실. 여러분, 온 세계가 진실이 없어졌어요. 진실이 없어졌습니다. 사람의 말을 믿을 수가 없게 됐어요. 국가의 약속조차도 믿을 수 없게 됐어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했고 전심으로, 두 마음이 아니에요. 한 마음이에요. 오직 하나님을 향한 전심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동했습니다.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간구했더니 정말 역사하는 힘이 컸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사야에게, 아니, 히스, 히스기야에게 징조를 보여주시는데요. 해시계가 물러가게 하잖아요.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와가지고요, 아, 당신 살 겁니다. 그래도, 그래도 그때 마음에 확신이 오지 않으니까요. 그때 해그림자를 십 도를 물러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이때 저는 지구의 자전축이 좀 변화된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지구의 자전축이 변하면 해시계가 물러, 그림자가 물러갈 수 있잖아요. 여호수아 때 그랬고요. 또 이번에 그랬던 것 같아요. 두 번. 지구의 자전축은 어, 미세하게 변화가 있다고 그러죠. 저는 앞으로 지구의 자전축이 변화되면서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것을 믿으시고요. 하나님께서는 지구의 자전축도 바꾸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십오 년 생명을 연장받고 낳은 아들이 그게 므낫세가 아주 흉악한, 흉악한 왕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요, 자식을 우리가 몸을 낳을 수는 있는데 자식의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줘야만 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말씀하신 대로 히스기야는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했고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일평생 히스기야처럼 그렇게 진실과 전심으로 살며 선을 추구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그런 일들을 체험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인류가 진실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